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여기도 다 이제 우리가 뒷부분도 다 통이에요.
다 통이야, 다. 다 통가죽. 뭐 하나 진짜 통가죽이 아니에요.
이 쿠션감. 진짜 이런 무게감과 묵직함은 사실 그냥 표현할 수 없는 부분인데 이 뒷부분들까지, 이 프레임에 있는 닿는 부분들까지도 다 같은 등급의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같은 브랜드의 가죽으로 다 업그레이드 해드립니다.
다. 맞습니다. 그리고 또 벽에 붙어 있어서 그렇지 저 벽 뒤에도 저희가 다 전체가 다 똑같은 등급, 그리고 또 다 전체가 통가죽이에요.
예. 진짜 촉촉하죠.
아우 진짜.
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제 거실의 가운데에 두시는 분들도 많고 벽에 딱 붙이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다고 해서 이렇게 숨길 수가 없어요. 근데 이렇게 다 하나의 통가죽으로 쫀쫀하게, 지금 뭐 쫀득쫀득해 보이기까지 한다고. 그러니까요.
<laughs> 진짜 쫀득쫀득이 맞네 진짜.
진짜 이 부분도 밑에 부분까지 다.
쫀득쫀득해 보이는 거 맞습니다. 실제로 보면 더 쫀쫀하니 쫀득쫀득하는 거 맞습니다.
이 쫀쫀합니다. 진짜 계속해서 만져보고 싶어요.
노안이 맞아요. 진짜 이 꽤나 널찍널찍해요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couch 같은 모듈을 추가하시면 애들도 진짜 널찍널찍하게 누워서 TV를 보실 수도 있고요.
그러니까.
여기서 그냥 주무셔도 돼요, 진짜. 제가 이렇게 누우면, 대각선으로 누우면 그냥
<laughs> 딱이다.
<laughs> 이게 무슨 일이라고.
아이들 옆에다가 딱 끼고
그냥 침대 안 살래요, 저는 그러면.
이거 그냥 해가지고 발 그냥 올리고 해도 되고.
너무 편안하잖아요.
예.
심지어 너무 편안한 게 또 안에 충전재도 끝내줍니다. 내구성 끝내줘요, 여러분. 10년도 끄떡 없습니다. 여러분 정말 요거 대대로 물려주세요.
예.
<laughs> 자, 저희 신상 보여드렸어요. 저희 시간이